안녕하세요. 원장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역시 이어서 평면좌표 직선의 방정식 마지막 시간. 자, 개념에서 가장 여기서 어려운 이제 자취, 물론 전 시간에 굉장히 어려운 두 직선 교점 지난 직방 공부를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자취 공부를 할 겁니다. 자취 공부를 하기 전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중요 공식 중에 하나죠. 간단하게 유도는 안 할 거고요. 공식 설명만 하고 갈 겁니다. 자, 이렇게 직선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 있고요. 여기서 임의의 점 x1, y1에서 여기까지의 거리, 최단 거리죠. 수직거리. 수직거리를 구하는, 이걸 d라고 했을 때 d를 구하는 공식입니다. 구하는 공식 원리는요. 이따 설명, 공식부터 먼저 간단하게 설명하면 루트, 자, 이 앞에 있는 a, b를 제곱해서 더하고요. 그대로 여기에 절대값을 써주면 되는데요. xy 자리에 이걸 써주면 넣으면 됩니다. x1, y1, c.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정리. 이거 두 개 제곱해서 적고요. 이걸 그대로 적은 다음에 이 x1, y1을 적어서 계산해주면 된다는 거죠. 별건 없어요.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런 원리입니다. 직선 있죠? 이거의 수직인 직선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구할 수 있어요? 네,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구해요? 이거 기울기 하니까 m 곱하기 m-1 공식 써서 기울기 구하고, 점 있으니까 구할 수 있죠? 직방 교점 나오죠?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정리한 게 이 공식입니다. 이해해요? 다시 한번 정리. 어떻게 구한다? 자, 이것의 수직인 직선, 수직인 기울기 나오죠? 수직 기울기 구한 다음에 x1, y1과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돼? 직방을 구하고, 직방으로 뭘 구해? 교점을 구한 다음에 마지막 뭐해? 거리 공식 써서 구하면 얘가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이건 뭐 이렇게 어려운 거는 공식 쓰면서 계속 쓰시면 되고요. 굉장히 자주 나오는 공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암기하시고 반드시 외우셔서 쓰시고 원리까지 알아두시면 너무 좋습니다만, 제가 유도는 안 하는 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유도는 안 했고 간단하게만 설명을 했고요. 실제 유도를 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렇게 제가 얘기해 드릴 수는 없고, 자, 이제 자취 개념, 자취에 대한 개념을 좀 설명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제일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취라는 거는요, 말 그대로 자취의 뜻이 어떤 지나간 흔적을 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수학적으로 설명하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점이 움직이는 걸 뜻하는 거예요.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점이 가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보세요.
점 A가 있고요. 점 B가 있어요. 이 두 직선의 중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럼 이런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이런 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2등분 하니까. 이걸 다른 얘기를 하면 A와 B에서의 또 어떻게 돼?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 자취. 그럼 결국에 뭐예요? A와 B의 수직 2등분선을 뜻하는 거죠. 이해합니까? 그럼 이런 걸 구할 때 뭐가 필요해요? 조건이 필요합니다. 방금 전에 제가 얘기했던 조건이 뭐였어요? A와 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라고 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이게 조건이죠, 이거. 그럼 이 점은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네, 움직여요. 자취는 동점을 뜻하는 거예요. 움직이는 점. 그러니까 숫자가 아니라 문자, 즉 변수로 존재하고 x, y로 보통 잡는 겁니다. p라고 보통 잡죠. 이렇게 x, y로 잡는 겁니다. 같은 거리에 있다라는 걸 가지고 뭐 해요? 여기에서 관계식, 즉 이퀄식을 만드는 거예요. AP 거리가 BP 거리가 어때? 같다라는 걸 식으로 잡는 겁니다. 그럼 이건 뭐 숫자로 주어지겠죠? AB, 뭐 CD. 그럼 XY에 대한 식으로 세우면 되죠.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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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식 해서 하면 XY에 대한 관계식이 나올 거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자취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정리를 다시 한번 합니다. 자취의 방정식 나온다! 그럼 뭐해? 첫 번째, 동점을 잡아라. P, XY. 자, 두 번째 뭐해? 동점과 주어진 조건에 의해 뭘 만들어? 관계식을 세워라. 자, 세 번째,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고, 이게 자취 방정식이죠. 자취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여기에서 문제에 맞는 조건에 대한 답을 세우면 되는 겁니다. 이해해요? 이렇게 정리하면 자취의 방정식이 정리가 되는 겁니다. 실제 문제 풀이나 이런 거는요, 수업 시간에 하도록 하고요. 정 문제가 있거나 필요한 게 있으면 저한테 이제 톡이나 수업 시간이나 이럴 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문제를 정리해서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화이팅! 열심히.